안녕하십니까. 강원대학교병원 알레르기내과 권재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저와 함께 아나필락시스에 관련된 잘못된 정보, 잘 몰랐던 정보를 바로잡아 보겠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알레르기는 대부분 이전에 괜찮던 음식이나 약에 생깁니다. 알레르기는 면역계가 기억을 해서 생기는 건데요. 기억을 하려면 이전에 문제없이 겪는 과정이 있습니다. 백신이랑 비슷합니다. 백신을 맞아서 어떤 해로운 균을 우리 몸이 미리 겪어서 기억을 했다가 그 균이 다시 들어왔을 때 강하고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것처럼 기억의 종류는 다르지만 평소에 문제없던 약이나 음식에 어떠한 이유로 우리 몸에 알레르기 기억이 생기면 그 뒤로는 이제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아나필락시스는 갑자기 나타나서 순식간에 진행하는 전신적인 알레르기 반응입니다. 보통은 원인 물질 노출 후에 즉시 수분이나 늦어도 한두 시간 안에 나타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드물게는 원인 물질 노출 후에 대여섯 시간 이상 있다가 나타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특정 음식을 드신 후에 두드러기나 가려움증의 반응이 늦게라도 반복된다면 전문가의 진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정답은 X입니다. 두드러기나 가려움증 같은 경우는 항히스타민제에 잘 치료되는 경우가 많은데 아나필락시스는 그러한 피부 증상과 함께 호흡곤란이나 혈압저하와 같은 전신적인 심한 반응이 동반됩니다. 따라서 항히스타민제만으로는 다스리기가 어렵습니다. 필요한 경우 담당 의사에게 환자 스스로 사용하실 수 있는 에피네프린 자가주사기를 처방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가주사기를 사용하신 경우에도 꼭 응급실에 내원하셔서 관찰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알레르기 검사는 일반인의 40%에서 다양한 물질의 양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저희는 알레르기 체질이다, 알레르기의 유전적인 소인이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죠. 그러한 물질이 실제 생활에서는 불편을 일으키지 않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알레르기 검사는 알레르기 반응을 예측하는 게 아니라 실제 알레르기 증상이 있었던 분에서 원인을 찾는 가이드로 사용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이 아나필락시스의 위험성이 있을까요?
그것은 평소에 어떤 음식이나 약을 먹었을 때 두드러기나 가려움증이 반복된다면 그것이 알레르기인지 향후에 아나필락시스의 위험성이 있는지 의사의 진료를 받으셔야겠습니다.